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핑구입니다. 오늘 해볼 컨텐츠는 바로 요새 일 티어 조합이 있죠. 바바리안과 이번에 새로 나온 이 친구 엘드릭. 이 조합을 쓰면은 레블을 이 분 만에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. 럭키블록도 아닌데 이 분 만에 랩을 만들면은 그냥 게임 끝났죠. 아무튼 오늘은 김우엉이라는 친구와 함께 바로 이 분 만에 랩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보시죠. 출발!
아니 근데 어떡하지?
왜?
랩을 이렇게 빨리 찍으면 이제 핵의심 받는 거 아니야?
아, 뭐 항상 받아온던 건데 뭐. 그냥 들어가서 죽여버리자. 어이 어이!
영웅은 죽지 않아요!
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. 야, 이제 뺄까? 이제 뺄까? 이제 뺄까? 어?
형님,
우엉아 살려줘!
다시 갑니다.
우엉아 살려줘!
오 분만! 오 분만!
오 분은 <laughs> 너무 길어. 우리 이 분 만에 랩을 뽑아야 되는데. 오케이, 너 와봐. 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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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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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오시게. 오케이, 뒤에 내가 잡아줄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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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뭔데 우리 우엉이 괴롭혀.
그니까 너 뭐 돼? 어, 걘 죽어도 돼.
어? 오케이. 일로와, 일로와. 거기 누구 마음대로 싸우래. 어이, 어이. 어이, 어이. 이씨, 이씨. 바로 다검. 빨강팀 끝내버리러 가자. 이 자식 일로와. 오케이, 잡아버리면서. 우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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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블, 레블 찍었습니다, 여러분.
야, 이거 무슨 <laughs> 일이야, 이거.
여러분, 이게 스폰 킬이 됩니다. 개사기, 개사기. 오, 오, 야, 야, 이 친구 콤보가. 야, 저 친구 콤보가.
일단 빨대 하나 꽂아주고. 나도 피업을 좀 해야 될 것 같으니까.
오케이, 피업해봐. 야, 라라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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. 오케이. 야, 여러분들 이거 보십니까 지금? 말이 안 돼. 아싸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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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어어어 아! 안녕. 너도 안녕. 너도 일로 와. 슛, 슛, 슛! 슛, 슛! 위험하면 나 말고 다른 애한테 꽂아.
한평생이 지난 후.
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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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슛! 레블! 또 레블 찍었어요, 여러분. 너 위에서 힐해봐. 그렇지. 뚜시! 걔는 너가 잡아.
와씨, 어? 나 죽음.
어?
아니 키보드가 사 번이 안 눌려 나 계속.
어, 이거 우엉이가 죽었기 때문에 오씨, 잠깐 빠져줄게요. 여러분 들어갑시다 그냥.
넌 못 지나간다.
어, 어, 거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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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미.
넌 못
어,
어, 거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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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미,
지나간다.
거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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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미.
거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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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미. 으, 으. Fireball. 오지 말라. 오지 말라. 오케이. 잠깐 피 좀 채우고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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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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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.
야미.
오, 안 돼. 바로 캐주고, 갑바 올려주고, 바로 let's go. 뭐야 너?
Help help help.
뒤로 뒤로. 오케이, 잡았어. 너 피 채워. 나 잠깐 빨대 빼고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오케이. 너도 일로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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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. 오케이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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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 너도 일로 와. 오케이. 다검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오케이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오케이. <laughs>
오케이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일로 와. 레벨 일 분 육 초 만에 레벨이 됐습니다, 여러분들. 보이시나요? 일 분 육 초?
야미.
나 힐해줘! 힐해줘! 오케이. 너 까빠 맞추고 가자. 어이, 어이. 노랑팀, 너네 일로 와. 똑딱, 똑, 똑딱, 똑, 똑딱. 어이, 어이, 어이. 떨어져.
야미.
어이, 어이, 어이. 죽어.
어이, 어이, 거기 일로 와봐. 이 자식아, 이 자식아, 이 자식아.
오.
오, 괜찮니?
이거나 드셔.
아니, 뼈 쓰러진 것 같은데?
오!
오, 괜찮니?
어, 난 살았어. 일로 와, 일로 와. 똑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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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똑딱. 오! 너 어디 우리 공격을 그래?
음.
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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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내가 불쌍한데 살릴까?
야미.
자, 이제 죽으세요. 어이구, 우리 침대도 깨졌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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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가냐? 오케이. 나머지 노랑팀 한 명 이제 잡으러 갈게요. 너 거기서 뭐하니? 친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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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구야. 어?
어?
야, 야, 온다, 온다. 야, 너 일로 와봐라. 쟤 버려. 시원하게 버려줘. 어! 오케이, 좋았어. 벌써 철검. 오케이. 우엉아, 니 뒤에.
어. 어.
오케이. 벌써 다검입니다, 여러분들. 오십칠 초에 다검. 이게 구라가 아니거든요. 어이, 어이. 죽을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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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을라고. 일로 와. 어이, 선생님. 일로 오세요. 딱, 딱, 딱. 어? 뭐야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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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레블이거든, 나? 일 분 삼십구 초 레블.
어, 근데 저 뒤지게 따갔거든요.
오케이, 집 가자. 자, 가보자. 안 아파. 안 아파, 안 아파. 아, 아. 아, 아, 아.
어, 야, 저걸 벽을 부숴, 씨.
오케이. 자, 이제 죽여줄게요, 친구들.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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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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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 오유, 딱. 나이스. 나이스. 이거거든요, 여러분. 죽어. 친구야, 죽어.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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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죽어, 죽어, 죽어. 우엉아, 우엉아. 우엉아, 너 힐해줘. 아니, 너 힐해, 너 힐. 어, 너 힐하고 나 살려.
뭔 소리야?
뭔 소리야, 이게, 씨.
아니, 너 힐하고 나 살려. 어, 너 먼저 힐하고 날 살려라, 이 말이지.
아, 오케이, 오케이. 난 두 개 다 동시에 하라는 줄 알고 사이코인 줄 알았잖아.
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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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해라. 여기 이렇게 가면 되잖아.
아, 절대 떨어지지 않지.
여기 이렇게 가면 되잖아.
맞지. 테카이.
Fireball.
미안하지만 게임은 끝난 것 같은데?
이 친구는, 어? 이 친구는 어떻게 죽여줄까? 닭이 계단에서 올라오는데?
어, 이 친구 죽어.
오유, 지지. 자, 여러분들, 오늘은 이렇게 요즘 일 티어 조합 바바리안과 엘드릭 조합을 한번 해봤는데요. 어떠십니까? 일 분 육 초 만에 레블을 뽑는 이런 엄청난 광경, 여러분도 친구들과 한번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저 이제 천 명까지 얼마 남지 않았는데 빨리 구독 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유바!
유바!
유바!